근대 세계 역사상 가장 불가사의한 일 중에 하나가 이십 세기 초까지 세계 최강국 중에 하나인 러시아 제국이 허망하게 멸망을 하고 공산 제국이 태어나게 되었다. 공산 진영이 태어나게 만든 결정적인 요인이 러시아의 요승인 그레고리 라스푸틴의 역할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야기 되기로는 라스푸틴이 떠돌이 수도사로 러시아 마지막 황제 니콜라이 이 세의 아들인 로마노프 황태자의 병을 호전시킵니다. 그래서 독일계 황후의 알렉산드리아의 탄탄한 신임을 얻어갖고 국정을 이제 농단을 하는 것이 결국은 제정 러시아의 몰락을 초래했다. 대형 제국인 러시아 제국을 멸망한 단초를 만들고 실제의 러시아 제국이 멸망을 하기 때문에 악당 중 악당으로 이렇게 이제 치부가 됐는데, 이게 백 년 후 정도가 돼갖고 자료들이 나오다가 보니까 라스푸틴이 누명을 쓴 악당이다, 이런 얘기도 지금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반적으로 악당 중 악당으로 불리는 라스푸틴은 이런 내용으로 보면 간신의 대명사로 지금 얘기가 됩니다. 라스푸틴을 러시아의 괴승, 영어권에서는 미친 수도자, 한국에서는 요승 라스푸틴 뭐 이렇게 하는데, 엄밀한 의미에서 라스푸틴은 성직자가 아닙니다. 그러지만 러시아 제정 말기에 러시아 황실과 밀착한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갖고 역사를 보면 니콜라이 이 세 일가족이 몰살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된 것도 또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드바르트 라진스키 박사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라스푸틴을 이해하려면 그의 뒤를 이은 러시아의 정신과 만행 모두 이해해야 된다. 이게 뭐 쉽지는 않다는 얘기지만, 원래 라스푸틴은 수백만 명에 이르는 농민들의 선구자였다. 그는 농민들의 정신에 종교의식을 불어 넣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분련을 시켰다. 원래 그 라스푸틴은 성직자가 아닙니다. 그래갖고 라스푸틴은 러시아의 아주 피폐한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사랑과 정의의 국가를 세우려는 이상을 갖고 있었지만, 아 여기에다가 덤으로 뭐 살인과 강간을 자행하고 국가 전역을 피로 물들였으며 결국은 라스푸틴이 농민들을, 러시아 농민들을 파멸시켰다. 뭐 이래갖고 아주 내용 자체로 보면 상당히 부정적인 내용이 이제 되죠. 이것이 이제 지금까지의 라스푸틴에 대한 일반적인 이제 시각입니다. 이 라스푸틴은 본명이 그레고리 예피모비치 노비크, 좀 길어요. 천팔백육십구 년 그 시베리아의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학업에 불량했고 문맹이라는 소리도 있고 싸움도 좋아하고 술도 많이 마시고. 그래서 라스푸틴을 이 방탕한 놈이라고 부르는데, 러시아어로 방탕하거나 남봉을 부리는 자를 라스푸트니크라고 그렇게 부른답니다. 그래서 그를 라스푸틴이라고 빗대어서 불렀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처음에는 뭐 보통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천팔백팔십칠 년에 두브로비나와 결혼을 해서 일곱 명의 아이를 낳는데 세 명은 이제 계속 살았다고 그래요. 정치 상황이고 이런 걸로 볼 때 보면 라스푸틴의 자식이 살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 좌우간 세 명은 살았고요. 그런데 이 라스푸틴이 어느 날 우랄에 있는 수도원을 방문을 해갖고 러시아 정교에 매혹이 돼서 자기가 고뇌에 빠진 사람들을 위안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다고 이렇게 믿었대요. 그러더니 술하고 담배하고 육식을 끊었다는 겁니다. 이게 쉽지 않은데 무려 십오 년간이나 되는 긴 아주 젊은 나이서부터 순례 생활을 해갖고 그리스의 성지 아토스, 뭐 예루살렘, 옛날에는 이런 데를 가기가 매우 어려운 데인데 하여튼 거기를 방문했고 수도원에 가갖고 가축도 돌보고 그 나름대로의 머리가 좋으니까 강연을 해갖고 그걸로 순례 비용을 충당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의 그 하는 행동에 감동을 해갖고 신통력도 주고 자연치유 방법 이런 것도 전수해줬다고 그래요. 자, 그랬는데 비난하는 예로는 극단적인 기독교 종파인 클리스티의 매료가 됐는데 요게 좀 헷갈립니다. 이게 이제 반대파들이 하는 얘기인데 클리스티 이 종파는 실제로 죄를 지음으로써만 궁극적으로 정화의 상태에 도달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믿는데요. 죄를 통한 구원은 남녀가 자유롭게 섹스를 해야 육체의 죄가 신의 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러시아 정교당국에서 라스푸틴을 아주 철저하게 조사를 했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성직자가 아니에요. 러시아 정교의 성직자가 아니었는데 아 글쎄 이단으로 불리우는 종파의 지도자 또는 추종자일 의혹이 있다는 거죠. 그랬는데 라스푸틴은 이단 종파하고 종교 이런 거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답니다. 그러니까 라스푸틴이 성직자, 그 돌팔이 성직자 뭐, 뭐 이런 거하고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겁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라스푸틴이 상트페테르부르크에 도착을 했는데 상류층의 폭발적인 인기를 얻어갖고 신을 찾는 자 또는 거룩한 사람이라고까지 이제 얘기가 됐다는 겁니다. 아, 그런데다가 또 워낙 그 재주 있는 사람 아닙니까? 십오 년 동안 순례도 하고 하는 사람이니까 러시아 전역을 돌아다니며 아주 명성을 높이는데 러시아 제정시대에 고통받는 러시안들에게는 큰 희망으로 해갖고 귀부인들이 아주 그냥 운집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그 러시아 귀족들과 한 깨우는 집회 같은 걸 참 많이 했다고 그럽니다. 그랬는데 여기에서 이제 라스푸틴의 놀라운 점은 커다란 체구에다가 세상을 놀라게 할 정도로 이제 거대한 페니스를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엄청난 굵기와 길이 사실로 알려지는데 평소 길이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고 발기시에는 사십 센티미터가 정도 된다니까 뭐, 뭐 어마어마한 양이죠. 현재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자연사 박물관에 그의 성기가 보관돼 있는데 박물관에서 가장 인기 있는 진료품이라는 겁니다. 그래갖고 심지어는 딸인 이제 마리아가 아버지의 그 페니스를 돌려달라고 악을 박박 썼답니다. 그래갖고 천구백칠십칠 년까지 소유권을 주장했는데 물론 이제 여기에다가 또 박물관의 진열품이 진짜가 아니라는 주장도 있다고 그럽니다. 좌우간 라스푸틴이 상당히 호평을 얻은 것만은 사실로 보입니다. 이 당시에 러시아의 예술계 및 뭐 지식인들에는 남색, 뭐 레즈비언, 사도마조히즘, 자살, 살인, 아편, 알코올 이런 것이 상류층의 삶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부분으로 얘기되는 터에 라스푸틴이 여기에서 말을 잘하고 덩치도 크고 키도 크고 페니스도 크고 뭐 이러고 하니까 진부한 귀족들에게 청량제로 라스푸틴의 명성이 이제 최고조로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교계를 석공했다 뭐 이런 얘기나 마찬가지인데 이때에 아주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천구백사 년에 황태자 알렉사이가 이제 태어났는데 여기에서 알렉산드라 외할머니, 즉 알렉사이의 증조할머니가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입니다. 그런데 여왕이 혈우병 유전을 갖다가 했는데 빅토리아 여왕의 네 명의 아들 중 한 명이 혈우병으로 사망하고, 그런데 이제 딸들이 뭐 영국, 스페인, 독일, 러시아 왕가로 시집가갖고 그냥 후손들에게 혈우병을, 그러니까 유럽 왕가를 그냥 혈우병을 퍼뜨린 거죠. 그런데 러시아를 이을 황태자가 혈우병에 걸리니까 황비가 아들 치료를 이제 총력전으로 하는데 의사들의 말은 아주 간단합니다. 현재 자기들의 방법으로는, 과학기술로는 치료할 방법이 없습니다. 뭐 이런 얘기죠. 자, 이랬는데 이때 이제 시녀 안나, 꽤 유명한 사람입니다. 기도로 많은 그 불치병을 치료해주는 신비의 인물이 있다. 바로 라스푸틴을 추천을 한 겁니다. 아, 그랬는데 여기에서 전설이 나옵니다. 라스푸틴이 황태자의 머리에 손을 대고 이제 괴롭지 않을 거다. 눈을 떠봐라 아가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숨도 쉬기 어려우던 알렉사이가 눈을 반짝 뜨더니 라스푸틴의 손을 잡았다고 그래요. 그러더니 다음날 아침에 눈에 띄게 안색이 좋아졌고, 이러자 의사가 기적이다. 당시에 니콜라이 이 세가 일기를 썼는데 이렇게 썼어요. 토볼스크 지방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을 만났다. 이렇게 적었어요. 물론 이게 이제 로마노프 왕조를 몰락으로 가는 뭐 단초라는 뭐 주장도 있지만 좌우간 이렇게 해서 러시아 황실하고 라스푸틴이 이제 만나는데, 이 라스푸틴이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이래서 황태자를 이렇게 치료로 오고 했다 그러니까 반대파들이 얼마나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라스푸틴이 완전히 이 년간 왕가하고는 거리를 끊습니다. 아, 그랬는데 이 년 후에 황태자 알렉세이의 출혈이 다시 시작되니까 라스푸틴을 호출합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또 전설이 생겨요. 알렉세이가 라스푸틴을 보자마자 곧바로 안정이 되고 출혈이 멈췄다는 겁니다. 아, 이러니까 황비나 니콜라이 황제 뭐 가족들하고 얘기가 잘 되는 거죠. 그래서 라스푸틴은 신의 사자이며 황실의 복을 가져다 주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시시비비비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뭐 정치에도 깊숙이 관련돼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인데, 여기에 러시아가 러일 전쟁에서 일본에 이제 말하자면 깨져갖고 아주 수치심에 팽배했죠. 그러니까 니콜라이가 전세를 좀 만회하기 하려고 러시아 역사상 최초의 러시아 의회인 두마를 공표를 합니다. 스톨리핀을 이제 수상으로 임명을 해갖고 러시아의 참혹한 현실을 구해줄 거로 이제 이렇게 믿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스톨리핀이 라스푸틴의 비행을 니콜라스 황제에 이제 보고를 했는데, 황제가 라스푸틴은 알렉세이의 생명을 구한 사람이다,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라스푸틴이 상당히 큰 영향력을 미친 거는 알 수가 있죠. 그랬는데 이때에 라스푸틴이 이런 상황을 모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갖고 상트페테르부르크를 떠나갖고 예루살렘으로 성지순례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는 정치 같은 거 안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갖고 전혀 관련을 하지를 않았는데, 아 이게 그 스톨리핀 총리가 암살을 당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라스푸틴이 곧바로 들어와갖고 보다 활동적으로 사교육에 이제 참여를 하죠. 황제가 그 일 차 세계대전 이런 걸 전쟁에 대해서 아마 그 상의를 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라스푸틴이 일반에 알려진 거하고는 전혀 반대 얘기입니다. 순례자로서의 경험과 유럽 정세와 러시아의 능력 이런 거를 볼 때 보면 러시아가 전쟁을 해서는 안 된다고 역설을 했답니다. 이게 이제 박광직 박사가 저 상당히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했는데요. 라스푸틴이 황제한테 한 말이 뭐냐면, 독일 사람들은 힘이 있고 체력도 단단하다. 발칸의 슬라브 형제들은 돼지같이 천한 인간들이다. 그들을 위해서 러시아인들 한 명도 죽어서는 안 된다. 독일 제국과의 전쟁은 승산이 없다. 즉 니콜라이 황제가 러시아의 중립을 지키는 게 최선이다. 유럽이 전쟁의 불바다가 되면 러시아도 결정적인 파국을 초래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이러다가 보니까 니콜라이 이 세가 라스푸틴의 말을 듣고 당시에 군대 동원령을 내리려고 그러다가 중지를 했답니다. 아, 그랬는데 두 시간 삼십 분 후에 니콜라이 이 세가 결정을 번복을 하는데, 니콜라이 니콜라이에비치가 전군 동원령을 강력히 주장을 했는데, 이 사람이 그 선대 황제인 니콜라이 일 세의 손자예요. 거기에다가 당시에 황실 근위대 대장에다가 상트페테르부르크 지역의 사령관 겸 제육 군 사령관인데, 군사령관 의사를 존중을 할 필요가 있다 그랬는데, 그러면 이 니콜라이 니콜라이에비치의 생각은 뭐냐? 러시아가 프랑스에 연합을 해갖고 독일을 격퇴를 하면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발칸 지배권을 러시아가 가져올 수가 있다. 라스푸틴은 전쟁을 하면 안 된다 그러는 거를 이제 참전을 하는 계기가 됐다고 그러는데, 바로 이제 이런 상황에서 라스푸틴이 고향에서 뭐 이제 자객에게 뭐 칼을 찔렸대요. 이게 바로 그날이 그 유럽의 비극이 시작이 되는데, 킹스맨에 나오는 기본 모티브이지만 세르비아의 사라예보에서 오스트리아 황태자 페르디난트 대공내가 이제 프린치프에서 권총으로 그 살해를 당하죠. 자, 그래갖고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는데 라스푸틴이 황제한테 이렇게 전보를 보냈대요. 무서운 태풍이 러시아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들이 독일에 승리할지는 모르지만 그 다음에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는 재앙은 일찍 경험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러시아는 스스로 무덤을 파게 될. 그러니까 전쟁을 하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이런 저기를 했는데 러시아가 참전하자마자 백이십만 명이 죽는 거예요. 거기다가 식량사정 엉망진창, 무기와 군수는 더욱더 엉망인데다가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것이 전쟁 준비를 안 했으니까 세 명 중 두 명이 총과 탄약 없이 전쟁에 투입되니까 이건 밥이죠. 여기에서 니콜라이 이 세가 문제가 됩니다. 직접 사령관이 돼서 전쟁을 지휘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이랬는데 글쎄 황제가 지휘하자 무려 오백만 명이나 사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랬는데 더욱더 문제를 좀 골머리 아프게 만든 게 뭐냐면, 황제가 전쟁에 참여를 하니까 이제 내정이 필요하죠. 그 내정을 사람을 황후한테 위임을 한 거예요. 아, 그랬더니 이제 얘기들 그 이빨하는 사람이 황후하고 라스푸틴이 반역자인데, 아, 얘네들이 하는 일이 뭐냐, 러시아 패망을 주도하는 데는 거죠. 거기에다가 루머가 이제 유포되는 건 니콜라이 이 세가 독일 빌헬름 왕제로부터 십억 루블을 받고 일부러 병사들을 죽게 방임을 했다는 겁니다. 이런 루머까지가 나오고요. 이 내용은 나중에 니콜라이 이 세가 상당히 애국자라는 게 나옵니다. 아나스타샤 얘기에서 밝혀집니다. 좌우간 이런 상황이 되다가 보니까 아 당연한 얘기죠. 황후와 라스푸틴의 반대 세력이 급부상하죠. 아 그런데 라스푸틴이 보통 사람입니까? 이런 절대절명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을 해갖고 얘기를 하는데 미사 중에 졸도를 했대요. 그랬는데 그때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무서운 환각을 보았다. 내 시체가 이 교회에 누워있고 나는 그 순간 죽음의 고통을 생생하게 느꼈다. 그런 끔찍한 일인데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 나는 곧 죽는, 죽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해갖고 라스푸틴이 나름대로 예언적인 이제 사람으로 얘기가 되는데, 여기에 라스푸틴이 살해 당일날 황제에게 보낸 편지가 도착을 했대요. 저는 내년 일월 일일 이전에 목숨을 잃을 것입니다. 만약 제가 제 형제와 같은 러시아 국민들의 손에 죽게 된다면 러시아 황제는 두려울 것이 없다. 왕조는 앞으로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제가 특권층 귀족들의 손에 죽어서 그들이 내 피를 솟구치게 만든다면 이십오 년에 피에 젖은 상태로 유지될 것이며 그들은 조국을 버릴 것이다. 만약 저의 죽음을 가져온 사람이 황제와 친척관계라면 채 이 년도 되지 않아 황제의 자녀들과 친척들은 모두 살해당할 것입니다. 아주 비장한 이런 편지를 황제한테 보냈다는 거 그럽니다. 자, 이런 내용이 황제한테 도달하고 뭐 이랬을 때에 사전에 라스푸틴의 살해 음모가 착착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에 삼십 세의 공작인 펠릭스 유스포프 프린스입니다. 드미트리 파빌로비치 대공, 국회 지도자 푸리슈케비치가 라스푸틴을 살해를 하면 러시아를 살릴 수 있다. 그러므로 반드시 죽여야 된다. 여기에서 라스푸틴을 살해하는데 가장 큰 장본인인 유스포프 프린스인데, 흑해 카스피의 스텝에 있던 노카이 칸국의 후손은 이제 차남인데, 그런데 이게 차남으로 태어났는데 형이 결투로 사망을 해갖고 당시에 러시아에서 가장 많은 유산을 이제 상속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래 사진을 보면 이게 러시아 황궁이 아니라 유스포프 공작의 집입니다. 유스포프 공작은 러시아 황제의 조카딸인 이리나 알렉산드로브나 결혼합니다. 말하자면 러시아에서 최고의 재벌에다가 황제 조카딸하고 결혼했으니까 뭐 보통이겠습니까? 그런데 이때에 라스푸틴을 반드시 죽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이들은 펠릭스 유스포프 주도로 해갖고 반라스푸틴 황족 귀족 연합회를 만들어서 여기서 골석 재판으로 라스푸틴을 사형을 선고를 합니다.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네바강 얼음물에서 이제 시신이 발견됐는데, 그 당시에 러시아 신문에는 그레고리 라스푸틴이 사망을 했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의 사망을 요승의 죽음으로 축하를 했다. 그래갖고 러시아의 왕실이 정상 궤도를 찾을 거다, 뭐 이렇게 희망을 찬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데, 역사는 라스푸틴의 죽음으로 해갖고 오히려 러시아 왕실의 몰락으로 이어지죠. 밑에가 라스푸틴의 강에서 건진 시신인데, 니콜라이 왕제가 이렇게 일기에 썼다고 그래요. 아홉 시 우리는 모든 가족을 데리고 결코 잊지 못할 그레고리의 시체가 담긴 관을 보고 우울하게 돌아왔다. 그는 유스포프의 집에서 편견으로 가득 찬 자들에게 살해되었다. 날씨는 흐리고 영하 십이 도다. 그런데 지금까지 얘기를 보면 라스푸틴에 대해서 완전히 부정적인 얘기만 했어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미스테리에 관해서 철저하게 조사하는 콜린 윌슨 박사가 라스푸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현대사의 어떤 인물도 그레고리 라스푸틴만큼 선정적이고 신뢰할 수 없는 자료로 가득 차 있는 경우는 없다. 그에 대한 책이 백 권도 더 있지만 어떠한 책도 그라는 인간을 제대로 제시하지 못했다. 대부분 날조이거나 의도적인 왜곡으로 점철되어 있다. 무슨 뜻인지 이해를 할 겁니다. 더글라스 스미스 박사는 라스푸틴의 죽음에 대해서 인정하면서 모든 얘기가 라스푸틴의 암살 주도자들이 남긴 진술만 갖고 얘기를 한다. 아, 그랬는데 이들도 서로 일치하지 않는 내용들이다 이거죠. 한마디로 그들이 얘기한 거 전혀 못 믿겠다. 이런 얘기가 있는 판에 그야말로 세계를 놀라게 하는 그 사건이 일어납니다. 우측에 보시는 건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세계적인 첼로 연주가이자 지휘자인 무스틸라브 로스트로포비치. 세계 연주계를 따진다 그러면 가장 선인자 중에 될 사람인데, 이 사람이 아주 좀 헷갈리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천구백구십오 년에 소더비 경매에서 구소련 케이지비가 보관하던 사백이십 페이지의 그 서류를 엄청난 가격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가격은 비밀입니다. 자, 이 사람이 자기가 경매에서 낙찰한 그 사백 페이지의 서류를 친구 에드워드 라더진스키에게 주면서 자료를 이제 분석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라드진스키는 러시아에서 매우 유명한 극작가이자 역사학자입니다. 스탈린 전기, 마지막 짜르 이런 걸 저술한 역사학자인데, 라드진스키 박사가 서류를 본 다음에 바로 우측에 있는 이천 년에 라스푸틴의 파일을 발간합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라스푸틴이 정치 음모의 희생자 하고 제정 러시아 황실 가문 내부의 권력 다툼과 러시아 왕제 반대 혁명 세력이 유언비어를 유포해갖고 라스푸틴을 괴물로 만드는 거다. 자, 여기에서 보면 이것이 도대체 어떤 내용이냐. 천구백십칠 년 이월 혁명 후 니콜라이 이 세가 이제 퇴위, 라스푸틴이 암살된 지 육십구 일 후입니다. 집권 소비에트하고 두마 이제 그 국회 임시정부를 구성하는데, 여기에서 황제와 고위 정치가들의 위법사항을 조사하는 특별조사위원회를 구성을 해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신들이 로마노프 왕조를 타도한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악명 높은 라스푸틴의 비리 규명에 초점을 맞춘 거예요. 아, 그랬는데 그렇게 철저하게 조사한 바에 의해서도 라스푸틴에 대한 공식적인 발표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라드진스키 푸틴하고 만나는 적이 하니까 매우 러시아에서 저명한 역사학자인데, 라드진스키가 얘기하는 건 특별조사위원회에서 라스푸틴의 모든 공적 사적 생활 등 철저히 분석했는데 라스푸틴이 소문과 같은 악마적 비행을 저지르지 않았다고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결국 그 발표를 못했다는 거예요. 비밀정보원들의 방대한 수사 기록의 결론은 떠도는 황당한 사생활을 no, 악마적 비행 no, 당대 최고층의 보통 사람이 하는 정도, 그거는 뭐 어느 정도 있다 이거예요. 그랬는데 이게 이제 사건화가 되기 시작, 뭐 크게 봉적하는 게 당시에 모스크바 시장이 라스푸틴이 식당에서 광란의 성적 파티를 열었다고 공개적으로 비난을 했는데, 이것도 경찰에 조사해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아, 그랬는데 명색이 모스크바 시장이 한 얘기 아닙니까? 이랬더니 글쎄 전 세계 신문사들이 그냥 경쟁적으로 박박했다는 건데 뭐 그런 게 없었다. 그리고 뭐 자의적으로는 황후와 라스푸틴의 성관계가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라스푸틴의 장례식은 상트페테르부르크 체스메 성당에서 거행됐는데 알려지기로는 황후 알렉산드라가 참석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확인된 문서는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월 혁명 후 케렌스키가 라스푸틴의 유해를 소각을 명령을 해갖고 우측에 세라핌 교회에 화장하고 그 다음에 묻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라스푸틴이 사망한 지 한 백 년이 되는데 지금 현재 라스푸틴에 대해서 역사의 미스터리에서 재평가하는 이런 것들이 있다. 이상입니다.